종도 없는데.
아주 돼지들 납셨네, 돼지들.
<laughs>
아, 나 무기 하나도 없어요.
야, 나 무기 이거. 야, 이
야, 코코야.
총알 줄 테니까.
개 같은 거 나 문 열어 이거 나.
코코야.
어?
코코야. 그거 니 먹고 니가 총 쏴라. 너 총 잘 쏘잖아.
그래, 총 줘요. 고마워요.
너 근접무기 없어?
없어.
아이씨.
코코야 일로 와봐.
<laughs> 나 근접무기 하나만.
<laughs> 그냥 나 줘.
나 근접.
나 이거 문 열어 진짜.
이 형 식칼 들고 있으니까 존나 무서워. 김본주 봐봐.
차!
<laughs>
차!
저거 내 거.
별지 어디 있어?
차!
무기가 없어 진짜?
내 거.
지기야, 너 어디 숨어있다가 나왔냐?
메이플 스토리에서 템 뿌리는 것
아니야.
이 형이 돼지였네, 이 형이.
같아.
진짜 일본 그거랑 똑같다니까. 일본에 그 알지? 일본에 막 열받으면 갑자기 이상한 소리 내면서 익룡으로 변하면서 옷 다 벗는 아저씨. 아즈사란가? 어.
닥쳐.
애가사란가? <laughs> 그 아저씨.
닥치라고.
아, 때리지 마!
<laughs>
진짜 이제 팀 킬하지 마.
영건아 때렸지 너 지금 나.
아니, 미안해.
아, 이거는 진짜 못 즐겨.
미안합니다.
이 맵이 진짜 어려워서.
미안합니다.
이거 앞에부터 좀비 많아요.
<laughs> 그런데 손전등 있는 사람.
내가 비춰줄게.
나.
나도 있어.
나 좋아.
시작.
주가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여기.
응?
뛰어온다, 뛰어온다.
뒤에.
순남아 조심해.
뭐?
뒤에. 이거 어떻게 버려?
오케이, 오케이.
그거?
오케이, 형 한번 찍고 그 다음에 내가
손전등을 들고 G.
보고 잡혔다.
고마워.
빨리 잡아.
무기 없어요?
나?
다 줬어? 다 뿌렸어?
어우씨.
뭐야?
야, 나 안 될 것 같아. 이거 리치가 너무 짧어.
야, 무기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내가 이렇게 마테치하다. 아!
뭐, 왜, 여기.
<laughs>
어디?
잡아. 와,
일로 나가야 돼, 일로. 근데 붕대 있는 사람.
벌써부터 물렸어?
붕대 없어?
나 없어. 나 없어.
무기 없어?
야, 그 근접 무기 중에 혹시 빠루나 이런 거 좀 긴 거 있는 사람 없어?
내가 앞에 설게.
야, 순남이 피, 야, 나 줘봐.
난 빠로 나요.
지겨.
나 하나 줘봐.
지겨, 너 무기 없어?
무기 없어요.
줘봐, 줘봐. 나.
야, 이거라도 들어, 지겨.
빠루는 왜요?
자, 문 연다.
나도 이제 잡아야지.
가자.
이거 형, 이거는 돌진 안 돼요.
야, 저 하나씩 꼬시자.
이거는 잡으면서 가야 돼. 길이 좁아서.
온다, 온다.
하이드, 후엘퍼, 게너레이터,
저 오거든?
어딜 그만 부르지 마.
Generator.
엘리게이터.
코코야, 나 이름 무슨 색이야?
악어야.
엘리베이터, 엘리베이터.
초록색, 그린.
아, 다행이네.
사방에서 오거든요, 애들이.
아, 야, 이거 안 돼. 이거 너무 구려. 이 총. 야, 야, 밑에, 밑에, 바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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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닥.
아! 김본드님인데?
<laughs> 이게?
아, <laughs> 깜짝이야.
이게?
<laughs> 뒤질래?
아파.
잠깐, 잠깐, 손토끼 같다 안 돼. 손토끼 같다 안 돼.
죽였어, 죽였다.
야, 이 손도끼 안 되겠다, 이거. 아, 뒤로
아, 근데 이거
됐군.
빠져 있을게.
무기 좀 빨리 바꾸는 방법 없어요?
내가 샷건을 쏴야겠어.
야, 순남아, 너.
야, 샷건을 쏠 거면 한 명이라도 잡던가. 한 명도 못 죽이냐, 씨.
그렇지!
이거 뭐야?
그렇지!
와, 얼굴 개징그러워.
그렇지!
뭐야?
그렇지!
아니, 너 샷건
그렇지.
그렇지!
쏠 거, 영걸아, 너 샷건 쏠 거면 나 빠루 줘봐봐.
그렇지.
아직 이거 총알이 없어요.
순남이님 피 없어요. 빠져.
아, 진짜, 씨.
그렇지.
지기야, 지기야, 왼쪽으로 가봐, 왼쪽으로 나와봐, 나와봐.
기다려봐, 기다려봐. 잡을 수 있어, 잡을 수 있어, 잡을 수 있어. 총 쏘지 마.
자, 내가 또 숨겨놓은 매그넘이다.
총 안 쏴도 돼, 안 쏴도 돼.
아.
이거 리젠 되니까 시간 끌면 안 돼.
잘한다.
빨리 가야 돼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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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ve move move.
바로 가자, 바로 가자, 바로 가자.
옆에 군인 있어. 옆에 군인 있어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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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그냥 가, 그냥 가.
문이 어딨어?
그냥 가, 그냥 가.
여기 발전기, 발전기.
발전기 켜, 발전기 켜.
고고고고고고고.
뒤, 뒤, 뒤.
꼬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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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온다 뛰어온다 뛰어온다.
와!
어.
아, 이거 뭐 있어야 돼. 기름 있어야 돼. 기름, 기름.
에이.
기름 저쪽에 있어.
기름 어딨어?
기름 저쪽에 있어. 저쪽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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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기름 이쪽에 있는데 이쪽, 이쪽, 이쪽. 여기? 여기 안에 있다고 나오는데?
저 어디 건물 들어가야 돼. 지하에 있어.
이 안에 있어. 이 오른쪽. 어, 여기, 여기.
아, 일로 들어가야 돼. 일로 일로. 반대편 반대편. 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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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구급차 뒤쪽으로 구급차 뒤쪽 구급차 뒤쪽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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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
어.
봤어, 봤어, 봤어. 가자, 가자.
앞에 좀비 하나 앞에 좀비 하나.
했어?
여기 여기 잡아.
Nice nice nice.
예.
여기도 무기 있을 거야. 아, 여기 medikit 있을 거야. 밑으로 내려가면 내 기억에.
오케이.
어, 뭐야, 어디 갔어?
쇠파이프 있다.
아, 여기 있구나.
아우, 나 칼밖에 없어가지고 큰일 났네.
나.
됐어?
치료 물약 없어? 치료 물약? 치료 물약?
형 먹어요. 일로 와요.
나 물약 아무것도 없어.
쇠파이프라도 먹어요 여기.
어디 있어, 어디 있어?
이거.
아, 오케이.
가자.
여기 밑에 발 빠지지 않게 조심해.
발이 안 빠져요 게임이라서.
여기 밑에 조심해, 발.
야, 좀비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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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왜, 왜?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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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빨리, 빨리 가자. 순남이 죽는다, 저거.
왜 킴본드님이 갖고 있어, 기름을?
옆으로 옆으로 돌아 그냥 애들 무시하고 옆으로 돌아.
킴본드님 빨리 가야 돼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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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본드 형 어디 갔어?
발전기에 기름 넣어야 돼.
본드 형.
김본도 빨리 와. 아, 리젠 된다, 야.
아, 애들아 많다.
와, 총 좀 쏴야겠다, 이거.
경찰차 왼쪽으로 돌아. 왼쪽으로. 왼쪽에 애들 그나마 없어.
어, 일로 와.
아, 나 총알 없어. 아,
아, <laughs> 나 총알 없어.
자, 저, 군인,
킴본드님,
어.
군인.
일로 와, 일로 와.
야, 야, 내 뒤로 붙어, 내 뒤로 붙어. 나와, 나와.
기름을 살려, 빨리. 아니, 뭐해, 킴본드님. 기름 가 넣어야지.
아니, 이쪽에도 오잖아. 일로 내려와, 일로 내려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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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와.
내가 잡아줄게!
오른쪽에 있는 거 좀 잡아줘.
애들 온다. 애들 온다.
안 돼.
잡았어.
아, 됐다.
뭔가 오는 거 같은데 안 보여서 잡을 수가 없어.
가, 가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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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 빨리 너. 내가 뚫어놨어.
킴본드님,
고고고고고고고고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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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본드님.
어허. 빨리, 빨리, 빨리. 뭐해, 이씨.
뭐해?
뭐해? 기름을 던지고 있어.
뭐해? 던지지 말고.
어떻게 되는지 몰라.
옆에다 대는 거 아니야?
아닌가, 이거?
이게 어딘가에 넣는 데가, 어, 됐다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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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어디다
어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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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이제 돌려, 돌려, 돌려.
씨발 원시인들이.
야, 밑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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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에.
오케이! 가동
이거 열어.
아!
됐는데?
이거 열어.
빵이야.
나 빠루 있으니까 빠루 먹어.
이거 어떻게 열어?
열어 열어. 버튼 여기 버튼 버튼 버튼.
가동 된 거야, 이거. 초록색 불 들어왔잖아.
지가 열리겠지.
돌리면 이 선을 따라가 보자.
어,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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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뒤에 애들 있어. 뒤에 애들 있어.
됐다, 열린다, 열린다.
뒤에
열린다, 열린다.
옆에 옆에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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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기 뒤에 지기 뒤에.
조금씩 와요. 뒤에 조금씩 와요. 조금씩 와요. 아니 좀 도와줘.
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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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서 들어갈 준비, 앉아서 들어갈 준비, 앉아, 앉아.
아니, 빨리.
지기야, 지기야.
아니 들어갈
들어왔다, 들어왔다.
지기야, 빨리 와. 지기야, 앉아.
준비가 아니고 좀 도와줘.
꼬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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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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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빨리 와, 빨리 와.
꼬마 나 죽였어.
아, 안 된다.
아니 코코니 죽는다.
나 피 빨개?
빨개. 짱 빨개.
도와줘. 나 그러면 약 줘.
시빨.
나 뭐야, 나 물리고 있어.
안돼 안돼 지기야 지기야 안돼 지기야 빨개.
나 뭐 물리고 있어. 나 뭐 물리고 있어. 나 뭐 물리고 있어.
지기야 너 뒤에 지기야 지기야 뒤에 뒤에.
나 뭐 뭔가.
킨본도 지 혼자 개 뛰어가. 형 왜 이렇게 빨리 뛰어가요?
<laughs> 혼자 어디 달려가자고.
아니 차 위로 왜 못 뛰어?
아, 엿됐다.
융통성 없는 게.
아, 엿됐다.
약 있는 사람 A 줘.
아, 엿됐다. 아, 엿됐다!
아이고 안 돼, 애기야. 뭐야, 안 돼, 진짜.
여기 어디야? 여기 어디야?
진짜 리얼. 아!
보고 오지마. 요리사 오지마. 복지 오지마. 아!
뭐야 이게.
진짜 협동이라고는 볼 수가 없어요.
아,
그니까 그중 제일 <laughs> 한톡 하는 게 김본드님이 아닐까. 넌지시 의견을 제시해 봅니다.
어,
아이 미친 두유야.
다 죽었어?
다 죽었지.
두유야 두유야.
이거 봐, 혼자 다 먹고서는 <laughs> 나중에 버리는 거 봐, 필요 없는 거. 나 무기 없어.
일로와 일로와.
어디?
가자, 바로 가자.
뭐 줄까?
너 총 줘.
총?
응.
총은 없는데?
아주 고마워.
그럼 나 양념치킨 같은 거밖에 없어, 그러면.
이거 아머 어떻게 버려?
벌써 다 마츠테라도 들어야겠다.
얘 나 이거 소리 안 커서 숨이 켜도.
그럼 나 마체테 줘.
마체테 없는데?
지기야 마이크 껐어?
이거 있어 이거.
아니요, 아니요.
뭐?
집중하느라.
여기 위에 총 있다, 여기. 지기야 총 먹어, 이거.
어디, 어디, 어디.
나 아무거나 줘.
이 뒤에. 나 못 든다.
이것도 있어.
어디 있어?
주라고.
이것도 있어.
나 왜 안 보이지?
구라
아이씨.
어떤 도끼가 네 도끼야?
왜 안 보이지?
구라데스네.
아이씨.
아, 맨 처음 거.
이거?
어.
나 무기 좀 줘.
야.
나 무기 좀 줘.
문 연다.
어디 갔는데?
나 빈손이요.
바로 기름 가지러 가자.
아니야, 이번에 다를 수도 있어.
꼬맹이 있다, 꼬맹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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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맹이.
야야야, 자매야. 야, 아니 남매야, 남매. 어, 그렇지.
<laughs> 애들이 맞아도 넉백이 없어.
그러니까.
게임이 잘 대충 만들었어. 바로 가자, 바로 가자.
아 맞다.
일찍 바로 가자.
나 이거 녹화본 줘도 내 목소리밖에 안 들리네.
아이고.
맞네.
아이고.
지기야, 너 손전등 있냐?
아, 너 화면 보느라 그러니까 그런 거니까.
없어.
없는데 그냥 가는 거야? 개 어두운데?
어두워 여기?
어두워, 짱 어두워.
볼만한데?
아, 여긴 밝구나.
아!
지기가 알아서 편집하겠지 뭐.
아이씨.
좋아 좋아. 난 들고 나왔어. 안에 근데 총 많다.
아, 알어.
할아버지 진짜.
총 몇 개 들고 와. 어.
야, 보고형 교대. 형 피 주황색이에요.
아, 오케이 오케이.
야, 지기야, 총이 아니라 좀비가
바닥 바닥 바닥.
어?
많어.
아, 총도 있어. 괜찮아.
아씨.
누가 여기 좀 도와줘요. 여기 같이 총 좀 먹으러 가자.
아! 오님!
아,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.
오, 제일 아파.
야, 때리지 마.
미안해, 저 진짜 잘못 때린 거예요.
아, 존나 밀렸어.
가자 가자. 그대로 그대로 가. 그대로 가 그대로 가.
아야. 아, 나 피 없겠다.
야, 나 못 뛰어. 체력 없어서.
아이씨.
나 기름 꽂았어.
봤어?
돌렸어 돌렸어 돌렸어.
나 피 몇이야?
아, 아파.
아직 죽은 사람이 없어.
주황색인데 주황색?
우클릭해도 아무것도 안 돼.
야, 나와. 내가 줄게, 내가 줄게, 나와.
아니 여기 들어간 다음에 그 다음은 어떻게 하는 거야?
여기도 맨 끝자락에 가서 건물 있는데 거기 들어가야 돼.
쭉 가야겠지 뭐.
그냥 뛰자 그러면. 오른쪽으로 쭉 붙어가지고.
아니야. 애들이 너무 많아서 못 뛰어.
안 돼? 방금 전에도.
근데 아까
지기야,
예?
킴본드님 간 쪽에 사람 별로 없었어.
네가 되게 맛있어 보여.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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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지기야.
아, 나 그래 나 방금 지금 보면서 불 옆에 있어서 데미지 달았네.
빨리 와, 빨리 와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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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일로 와봐. 일로 와, 일로 와. 나 따라와봐. 이쪽에 좀 없어.
내가 선봉에서 해야 돼.
일로 와.
내가. 오, 꼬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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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마.
뭐 할배 엄청 뛰어온다.
어.
우왕.
좋았다. 좋았다. 꼬마, 꼬마.
애기, 애기.
나이스. 아, 아파. 코코링.
나 아니야. 나 진짜 아니야. <laughs> 나 가만히 있었어.
지기야,
예. 안돼 안돼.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그러지 마.
지기야,
진짜 그러지 마.
지기야,
난 사람을 죽일 수 없어. 죽이고 싶지 않아.
코코링 자꾸 누가 나
사이좋게요.
아, 아파.
때려.
어디로 가야 되는데? 오늘 어디로 가야 돼? 아니 가자.
지기야, 너한테서 좋은 냄새가 나.
일단 갈 수 있을 때까지 가자.
뛰어온다, 뛰어온다, 뛰어온다.
지기야, 너한테서 좋은 냄새가 나.
안 돼!
갈 수 있는 데까지
됐다, 됐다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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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
빨리야, 빨리야, 빨리야.
지기야.
가자 가자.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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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가자니까.
그걸 왜 잡고 있어? 거기 아니잖아.
죽었어?
거기 아니야.
이쪽이자. 오른쪽, 오른쪽.
오른쪽이잖아.
빨리 와. 근데 이거 좀 잡아야 돼.
어두워, 어두워.
킴본도 어디 갔어?
우와, 도망가 몰라.
아, 둘이야.
홀랄라 홀랄라.
그냥 뛰자 뛰자 뛰자.
나 뛸래, 나 그냥 뛸래.
아!
나 다 한다.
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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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들어가자, 들어가자.
이거 왜 안 열려?
아, 살려주세요. 제발, 제발. 거기 아니야.
오, 엄마.
거기
형, 거기 아니야, 거기 아니야.
총알 다 썼어.
빨리 밑으로 와.
총알 다 썼어.
지하 주차장 같은 데로 와.
총알 다 썼어.
아, 살려줘.
여기, 여기, 여기.
<laughs> 아, 살았다.
야, 아이템 없어?
아이템 저쪽에 있나?
나 혹시 말이야.
아,
나 지금 무서워가지고 앞으로 혼자 막 가고 있는 거 아니지?
나 회색이요 지금.
그치? 나 지금 혼자 가고 있는 거지.
아니야, 주위에 있어. 걱정하지 마.
아니야. 아니야. 형은 사람이 아니야.
복건이 형, 나 형들이 맛있게 보여.
어?
어?
복어 형.
연걸?
제발 날 죽이고.
영걸아, 이상한 짓 하지 말고 죽어 그냥.
보거.
응.
어머야, 보고링? 뭐야?
샤샤샤.
일어나라 나의 영혼!
근데 나 필요 없다.
야!
여기가 어딘데 들어와 있는 거야?
잠깐만.
형, 내가 총 많이 먹었어요. 보고 형 다 죽어.
오, 붕대 있다.
내가 얼마나 잘못
아, 출혈이 아니라.
아, 이 미친 총을 이렇게 많이 갖고 있어?
가고 있었던 거야? 내가?
<laughs> 다 껴냈다?
<laughs>
아이, 내가 잘못 간 게 아니고 이 사람들이 문 닫아놔서 안 보였던 거네.
쏘지를 못하네. 어디 가서, 보고링!
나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 이 뒤에 뭐 아이템 또 있다. 이 뒤에 가보자.
보고링, 나 감염된 거 비밀로 해도 돼?
아.
가자.
엿됐다.
그럼 비밀로 해도 되지 그럼.
어?
아, 잠깐만. 아! 순발력 봐. 오! 아!
아!
<laughs> 아, 나 진짜 미치겠네 이거.
우리 왜 이거 왜 못할까?
내 뽀대라도 할래요?
아니, 이거 계속해 왜.
괜찮은데? 어. 하이, 성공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.
하나만 좀 성공하자. 하나만.
내가 봤을 때 성공할 수가 없는 것 같아.
킴본드님 또 다 먹었지?
순남이.
이제 거기 있는 거 내 거야. 와 여기, 에이. 여기 M4 있다. M4, M4.
왜 불렀어요, 형?
마체테.
아니야. 나 M4 줘, 나 M4 줘.
여기 형 여기 나 있는데. 일로 여기.
태양의 마체테.
나.
놔줘.
본드 형, 나 하나만.
형 여기.
내 이거 줄게.
뭐, 나 하나밖에 없어.
이제.
어? 아까 소방도끼.
바닥에 떨궜어.
너 떨궜어, 소방도끼.
어.
도끼 내가 먹었어.
약
나 근접 하나만. 나 근접 하나만.
내가 웬만한 거 다 들고 있으니까 약 필요한 사람 나한테 얘기해.
자, 이거 가져.
네 형.
아츄.
이거 어디다 쓰니, 이거.
보고리 나 양 미리 하나만 주라.
아, 안 돼.
왜?
<laughs> 안 돼. 안 돼. 내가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안 돼. 저 누워있는 거 살짝 느낌 이상하지? 일어날 것 같지?
어.
너 왜 여기 앉아있어?
얘 왜 이래?
순아 무기 없어?
왜요?
여기 앉아있어?
시간 있어요?
야, 우리 그거 하자. 엉덩이 맛 좀 보여주자.
그래.
그래.
나는 뒤에서 총질하고 손전등 비춰줄 테니까 님들이 좀 해줘. 나 근접무기 없어.
그만 좀 먹어. 하루 종일 먹네 쟤.
영걸아, 여기 근접무기 있어. 자.
할머니야?
<laughs> <laughs>
연거야, 뒤에 근접무기.
형 아까 근접무기 있지 않았어?
아. 와, 얘 팔 봐.
연거야.
마체테가 더 낫겠다, 약간. 기동성이.
연거야, 여기 근접무기.
어디요?
이 뒤에.
아, 이런 젓.
오오오, 달려온다, 달려온다, 달려온다.
와.
어.
<laughs>
야, 오른쪽에 가서 기름 가지러 갈 사람.
가져와, 갖고 와. 별지기님.
나랑 가자.
기다려봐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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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좀 정리를
형 가자, 가자, 가자.
나도 같이 가.
하면서 갑시다, 좀.
아, 당하면 안 돼. 3명이나 가, 왜.
아니, 이거 손전등 있는 사람이 같이 가져와야 돼.
아, 나 왜 정육점
그리고 스나 꼬마 좀 있는 사람, 저희 가면 총 많아.
아저씨 2명 같이 있냐.
야, 코코야, 봐봐.
어? 어?
클릭을 하고 때려, 클릭을 하고.
알아, 나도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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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클릭을 하고 때리는 건 뭐야?
몰라.
멍청한.
클릭을 하고 있으면 세게 때린단 말이야.
기름.
오른쪽 클릭? 아, 알아. 나도 알아.
아니, 좌클릭.
옆에 옆에 옆에.
차지, 알아.
보고 형 어디가?
나 총알 먹으려고.
밑에 있어, 밑에.
나 어머, 나 어머, 나 어머. 나 기름통 가져가. 어머, 어머, 어머.
여기 애들도 많아요, 근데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야, 여기 스나 있다. 저 안쪽에.
그렇죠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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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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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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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뚫렸어? 뚫렸어?
오케이.
여기가 꿀이네. 여기 꿀이야. 스나 있다, 야.
기름 넣었어?
스나밖에 없어요?
오케이, 넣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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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넣었어.
오케이.
넣었어, 넣었어.
먹을 수 있어요?
<clears throat>
스나 개클 텐데.
암호가 내가 너무
나와봐,
누구
많아가지고.
킴본드.
무기, 누구 지금 아이템창 비는 사람 나랑 보고형 있는 들은 좀 와봐요.
아.
스나 좀 먹고 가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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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그래, 갔다 와.
어, 아니야.
당하면 안 돼.
스나 내가 들었어. 가자.
킴본드님 와야 돼.
아, 형이 먹었어요?
어, 내가 먹었어.
나 피 무슨 색깔이야?
형 잠깐 리젠 됐어, 리젠 됐어.
주황색.
앞에 봐, 앞에.
아, 오케이, 오케이.
그만해, 그만해.
오케이. 주황색이면 됐어. 주황색이면.
가자, 이제 가자.
알지?
빨강만 아니면 돼, 빨강만.
기름 좀 넣어, 얼른.
기름 넣었잖아. 왜 작동 안 시키고 있었어?
아니, 이런.
아직 보고 형 안 올라왔잖아.
아이, 괜찮아, 괜찮아.
가고 있어, 가고 있어.
시간 걸려, 시간 걸려. 킴본드님 하지마, 피 주황색이야.
아씨, 나 빨간색 됐겠다.
빨간색, 아, 주황색이야. 약간 다홍색.
콜트 필요 없어요.
이게 또 너무 가까이서 때리면 또 너무 가까이서 때렸다고
콜트 쓰레기야.
나 피 초록색이야?
머리가 안 맞네.
보고형, 보고형.
어?
사실 나도 근데 이거 있어요.
나 피 뭔 색이야?
<laughs>
나 잠깐만, 나 큰일
코코 초록색.
우리 둘이 캐리하자.
초록색?
났다, 큰일 났다, 나 큰일 났다.
알겠어요.
별지기님 약 줘야 돼, 저거.
야, 맞다.
아니야, 아니야, 나 그냥 빨간색인 것 뿐이야.
연거라. 2번
네, 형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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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
눌러가지고 총알 좀 줄래?
네.
님들 지금 문 열렸어, 문 열렸어.
자, 자, 군인 있어, 군인 있어, 군인 있어, 군인 있어.
총알이 없어요, 형.
문 열렸어, 문.
가자.
가, 오른쪽, 오른쪽.
오른쪽으로 붙어, 오른쪽으로.
뛰어댕기는 하나 있다. 누구 손전등 좀 비춰봐. 내가 비춰야지.
나 없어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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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콜이 있는 게 뭐야?
어?
있는 게 뭐야, 있는 게.
가가 뛰다 보면은 앞에 한 4명 나와.
지기야, 지기야, 뒤에.
나 잠깐만, 나 뒤에
지기 버려, 지기 버려, 지기 버려.
온다, 온다, 온다.
아,
왜 죽었어?
와.
꼬마애 잡다가.
야야, 뒤 좀 봐, 뒤.
나 원래 없었어, 저 사람.
뒤 순남이 혼자 싸우잖아.
버려, 버려, 버려요, 버려, 버려.
얼른 가. 얼른 가, 얼른.
가, 가.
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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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
꼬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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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마!
애기, 애기.
얘 목 왜 이렇게 길어? 뭐야?
죽였어, 죽였어. 일로 와. 오른쪽, 오른쪽.
뛰어댕긴다, 뛰어댕긴다.
고고고고고고. 여기 어두워. 불 켜줘, 비춰줘.
가자, 가자, 가자. 오른쪽, 오른쪽, 뒤 순남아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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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몰라, 그냥 뛰어.
아! 아! 아!
뛰어. 아, 놔봐 이 미친 흑.
또 나가.
아!
나만 살았어?
아.
나만 산 거야?
아니, 역할을 좀 나눠야 할 것 같은데?
총알 그렇게 많은데 내 시체에 총 엄청 많은데.
안 되겠다.
역할을 나눠서 하자.
어떻게 나눠?
권총하고 손전등을 같이 들어야 돼, 한 명이.
왜 이렇게 뛰어온 애들이 많아?
권총 손전등을 같이 들어서 뒤에서 엄호를 해야 돼.
나만 산 거야?
어쩌라고? 영걸아 빨리 죽어.
끝까지 가보자 한번.
빨리 죽어. 잘 죽어.
뭐야 이거?
나야.
형이에요? 죽어. 개복어 죽어.
어, 씨발 나갔어.
자!
빨리 죽어.
키라고! 랄랄랄라. 아, 뭐 있는 게 없어. 나도 지금 총알, 아, 이걸로 먹자. 뭐 여기서 뭐하니?
죽어 빨리 영걸아.
쟤? 잠깐만. 할 건 해보고 얘는 아까우니까 죽이지 말아야지. 여자니까.
뭐라고?
아닙니다. 어디서 신음소리.